청소년이 저마다의 꿈과 끼를 발산하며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즐거운 체험활동의 기회. 대한민국에는 다양하고 창의적인 청소년 활동이 있습니다. 다양하고 창의적인 청소년 활동 가운데 체력도 기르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은 자전거가 있습니다. 자전거를 탈 때는 내 몸에 맞고 용도에 맞는 자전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전거의 종류는 매우 다양한데요. 산악 능선을 달리기 위한 MTB 산악 자전거, 시내를 주행하거나 하이킹용으로 좋은 하이브리드 자전거, 스피드를 낼 때나 장거리 주행할 때 유리한 로드 자전거가 있으며 접을 수 있어 이동이 용이한 접이식 자전거 등이 대표적입니다. 달리면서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두 배의 즐거움, 자전거. 이렇게 좋은 자전거지만 속력을 내는 활동이기에 무엇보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전거를 타기 전에는 다음 사항을 꼭 지켜야 합니다. 자전거를 타기 좋은 가볍고 밝은 색의 옷과 운동화를 착용합니다. 체인이나 바퀴에 걸릴 수 있으니 긴 옷은 피해주세요. 안전모 장갑 등 안전장비를 꼭 착용하고 주위 사람이 나를 잘 인식할 수 있도록 안전등은 반드시 장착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상태, 체인 움직임, 타이어 바람 상태 등 자전거를 점검합니다. 자전거를 타기 전 준비 운동은 필수겠죠? 자전거를 타는 중에는 안전수칙을 꼭 지켜야 합니다. 이동 중 급경사, 급커브, 장애물 발생 시에는 서행 또는 정지하고 이동 코스를 이탈하지 않습니다. 또한 손에 물건을 들거나 손을 놓고 타지 않습니다. 다른 친구와 경주 또는 장난치지 않고 다른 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어폰과 휴대전화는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횡단보도 이용 시에는 반드시 자전거에서 내려서 손으로 끌고 갑니다. 보행자 옆을 지날 때는 천천히 움직이고 자전거가 지나갈 것을 알 수 있도록 소리종을 울립니다. 활동이 끝나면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의 근육을 풀어줍니다. 청소년 활동 안전센터는 다양한 청소년 활동이 보다 안전하게 제공되어 청소년들에게 행복한 세상이 펼쳐질 수 있도록 청소년 활동 현장 가까운 곳에 늘 함께하겠습니다.